내 맡김, 이 얼마나 강렬한 단어인가. 그것은 약하고 겁쟁이 같은 생각을 불러일으킬 때도 많다. 나의 경우 보이지 않는 손길을 따라 미지의 세계로 들어갈 만큼 용감해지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힘을 다 쥐어짜내야 했다. 그리고 나는 그렇게 했다. 내 맡겼다고 해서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명료하게 알게 된 것은 아니다. 나는 삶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고 있는지를 전혀 알지 못했다. 하지만 내 맡긴 덕분에 한 가지 영역에서만큼은 아주 명료해졌으니 이제 내 삶을 이끄는 것은 내 개인적인 호불호가 아니라는 사실이었다. 좋고 싫은 마음이 내게 미치는 강력한 힘을 내려놓음으로써 나는 그보다 더 강력한 힘, 바로 삶 자체에다 내 삶을 내맡겼다. 이 성장 단계에서 나는 내 맡기기 수행이 실제로는 확연히 구별되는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첫째, 가슴과 머리에서 형성되는 호불호 반응을 내려놓는다. 둘째, 그렇게 얻어진 명료한 시선으로 내 앞에 펼쳐지고 있는 상황을 바라봄으로써 지금 삶이 내게 무엇을 요청하는지를 본다. 호불호의 반응에 영향받지 않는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겠는가? 그 심오한 안내를 따라가다 보면 삶은 개인적인 호호를 따를 때와는 매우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 그것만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다. 이 깨달음은 내 영적인 삶과 세속적인 삶 모두의 굳건한 기반이 되었다. 대륙을 가로질러 운전해 가는 내내 나는 매우 평화로운 상태를 유지했다. 하지만 집에 도착하는 순간 모든 것을 수용하겠노라는 내 맹세에 일격을 가하는 상황이 내 눈앞에 펼쳐졌다. 숲을 지나 안쪽의 들판으로 운전해 들어가는데 특유의 고요함이 흘러야 할 곳에서 난데없는 회전톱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 다음 내 눈앞에 보인 것은 샌디와 내 친구 밥 굴드가 복수용 앞치마를 두르고 한창 공사 중인 어떤 구조물 위로 올라가 있는 모습이었다. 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야말로 믿지 못할 광경에 나는 말 그대로 두 눈을 비벼댈 수밖에 없었다. 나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샌디는 해맑은 목소리로 자기가 지금 집을 짓고 있는데 밥 굴드가 도와주겠다고 하여 같이 일하고 있는 중이라고 대답했다. 그때 내 목소리 톤이 어떠했는진 기억나지 않지만 그녀에게 지금 당신이 집을 짓고 있는 땅이 바로 내 땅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냐고 물었던 기억은 난다. 나는 반응을 보이기 전에 일단 집으로 들어가 명상을 좀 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다. 내 머릿속 목소리가 무슨 말을 했을지 상상해 보시라. 이게 말이나 돼? 어떻게 저 여자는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지? 나는 내 땅에 집이 또 생기는 게 싫어. 이미 나는 호불호가 만들어내는 그 모든 생각들을 침착하게 지켜볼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었다. 만일 내가 집이 한 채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던 차였다면 목소리는 이건 기적이 아닌가. 손 하나 까딱 않고도 신이 지어주시는 두 번째 집을 갖게 생기다니 라고 말했을 게 분명했다. 목소리가 무슨 말을 하건 상관없었다. 나는 내가 목소리에 삶의 운전대를 쥐어주긴커녕 그것의 말에 미동도 하지 않을 것임을 뼛속까지 알고 있었다. 이 실제 상황을 내 길에 가는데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내 길에 묶여있는 나를 해방시키는데 사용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다면 나는 언제나 후자의 자유를 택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삶을 대상으로 한 내 실험의 핵심이었다. 호불호의 문제로 요약될 수 있는 문제라면 삶의 손을 들어준다. 그래서 나는 언덕으로 다시 올라가 앞치마를 질끈 매고 샌디의 집 짓는 일에 손을 보탰다. 다시 집을 짓고 있으려니 기분이 좋아졌다. 이제 나는 풋내기가 아닌 어엿한 목수였다. 무언가를 처음 할 때와 두 번째로 할 때의 차이는 놀라울 정도로 컸다. 어떤 일을 하건 제대로 알고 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자신감도 생기고 정신력 역시 강해졌다. 내가 집을 짓는 것은 샌디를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아니었다. 삶의 흐름이 나를 이 상황으로 인도했기 때문이었다. 내 집 바로 뒤에 있는 땅을 산 사람은 밥 틸친이라는 남자였다. 처음 보는 사람이었는데 그 역시 요가와 수피즘에 빠져 있었고 무엇보다 매우 다정다감했다. 그가 내 친구인 밥 굴드를 고용해서 함께 집을 지었기 때문에 나중엔 그가 거의 가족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하루는 그가 내게 부탁을 하나 해왔다. 그는 개인 집이라서 북쪽으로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경비가 삼엄하기로 유명한 유니언 교도소에 복역 중인 제리라는 수감자와 펜팔을 하고 있었다. 자기가 없는 동안 제리를 만나러 가줄 수 있겠냐는 것이 그의 부탁이었다. 나로서는 참 괴이한 부탁이었다. 하지만 머릿속의 생각이 안 되라고 말했기 때문에 내 입술은 그러겠습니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
어느 토요일 아침, 나는 교도소로 가서 지정 면회실에서 젊은 흑인 남성인 제리를 만났다. 아주 지적인 사내였던 그는 내 얘기에 진지한 관심을 보였다. 그가 얼마 전부터 명상을 시작했다고 하기에 함께 명상도 했다. 그는 나의 방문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를 표하며 다시 와줄 수 있냐고 물었다. 들어올 때 언뜻 보기로 제리의 방문객 목록에는 밥 틸친과 나 이외에는 아무도 없었다. 우리 둘이 함께한 명상은 놀라울 정도로 깊이가 깊었고 나는 거대한 평화에 압도된 채 교도소를 떠나왔다. 왜인진 모르겠지만 교도소라는 환경에서의 경험이 내 안에 아주 깊은 무언가를 건드린 것 같았다. 교도소 문을 채 나오기도 전에 나는 다음번 방문을 고대하게 되었다. 두 번째로 제리를 만나러 갔을 때는 놀라운 소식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지난번의 만남과 명상이 너무도 즐거웠던 그가 그룹 명상에 관심이 있는 재소자 대여섯 명을 모은 것이다. 나는 당국에 연락을 했고 그런 그룹 모임은 종교 모임으로만 등록될 수 있다는 답변을 받았다. 제리는 자신을 불자라고 생각했고 나 역시 선불교 명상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북플로리다 교도소 역사상 아마 첫 번째가 아닐까 생각되는 불교 모임을 시작했다. 우리는 격주 토요일 아침에 예배당에서 만났는데 나 같은 사람에게는 그 모든 광경이 초현실적이었다. 교도소에서 도착하면 칼날이 뾰족뾰족 박혀있는 철조망이 이중으로 빼곡히 감겨있는 정문을 통과한다. 두 개의 문을 더 통과하여 몸수색을 받고 나면 잠시 후 불교 신자들을 호출하는 방송이 대형 확성기를 통해 교도소 내 여러 블록에서 울려 퍼진다. 내면의 아주 고요한 자리에서 나는 머릿속의 목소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지켜봤다. 내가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됐지? 그룹의 규모는 해가 갈수록 커졌고 제리가 플로리다 주립 교도소로 이감되고 나서는 그곳에서도 그룹을 운영했다. 맨 처음 교도소 사람들을 만나게 된 것은 내 맡김의 결과였는지 몰라도 그 이후부터 나는 그들과의 만남에 내 가슴과 영혼을 모두 바쳤다. 교도소에 갈 때마다 내 안의 영적 에너지 흐름은 한층 더 강렬해지곤 했다. 또한 집에서 혼자 몇 시간 동안 앉아있을 때보다 재소자들과 함께 있을 때 명상의 깊이가 훨씬 더 깊어졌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는 이해할 순 없었지만 나는 영적 상승을 느낄 수 있는 그들과의 만남을 매번 고대하고 있었다. 교도소 그룹 역시 산타페 대학에서 하는 수업과 상당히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되었다.
나는 어느 것 하나 미리 계획하지 않았다. 그저 에너지가 말을 하게 했다. 재소자들은 머릿속 목소리의 지껄임이 무엇을 가리키는지를 곧바로 이해했다. 그들은 매우 열린 마음으로 그 목소리를 어떻게 하면 조용해지게 만들 수 있는지, 분노와 두려움, 강한 충동 같은 내면의 패턴을 어떻게 하면 다스릴 수 있는지를 배워나갔다. 그 그룹 사람들은 내 가족이 되었고 그들은 지금도 내 가슴 깊은 곳에 살고 있다. 그것은 천구백칠십삼 년의 여름이었다. 그리고 내 가슴은 가장 뜻밖의 엉뚱한 곳에서 자신을 여는 법을 배워가고 있었다. 나는 봉사란 게 어떤 것인지를 배워가고 있었다. 그것은 나 혼자서는 결코 생각해낼 수 없었을 일이었다. 나는 자아 현실을 향한 나의 길은 명상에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운 좋게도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삶이 날 인도하여 타인에 대한 봉사를 통해 내가 스스로에게서 벗어나게끔 이끌어주기 시작한 것이었다.